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요건 이제 잉크 색상.
음.
요건 이제 인디고 색상.
인디고요. 네.
근데 인디고 색상은 약간 이렇게 cat washing이 되어 있어가지고 정말 경쾌한 캐주얼한 웨어 연출을 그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네.
아주 기본적인 색상인 블랙 색상은 그레이 스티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 좀 뭐라 그럴까, 좀 다크한 느낌을 좀 경쾌하게 살려주고 있고, 그 다음에 잉크 색상.
네. 음.
예, 요거는 정말 이 뭐라 그럴까, 약간 광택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패딩 같은 거하고 같이 입었을 때 좀 재미있게 입을 수 있는 옷이에요.
그렇죠.
지금 남성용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허리에서부터 발, 목 끝까지 정말 보들보들하면서도 따뜻한 보온성이 느껴지는 플리스 원단을 덧대어주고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아주 따뜻한 느낌이 강하고요. 남성용은 이렇게 플리스 원단을 대줬고, 여성용을 보여드릴까요? 여성용.
놀라실 수도 있어요.
이거 뭐죠? 이거 뭐예요?
<laughs> 자, 안쪽에 보아퍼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기모보다 따뜻한 게 플리스 본딩이고요. 그거보다 여성분들은 추위를 더 타니까 더 따뜻한 게 바로 이 보아퍼 본딩이에요.
예. 야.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약간 기모감이 있기 때문에 진짜 우리 왜 밍크 깎아놓은 것처럼 <laughs> 따뜻하게 연출해 볼 수 있는 그야말로 따뜻한 바지가 오늘 이 시간에 정말 3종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따뜻한 바지의 가장 큰 단점이 뭔지 아세요?
너무 따뜻하죠. <laughs> 네. 음. 다리 두꺼워 보이는 거야? 그쵸?
정말 안 이뻐.
어.
그래서 입었을 때 남의 바지 얻어 입은 바지처럼 진짜 둔탁해 보이고 내 사이즈보다 더 뚱뚱해 보이고.
어.
어때요? 일단 화면으로 보시기에, 고객님들이 보시기에 판단을 한번 내려보세요. 정말 들뜨지 않았어요.
네.
특히나 저는 가장 후한 점수를 주고, 이 바지는요, 제일 중요한 게 이 미디 라인이에요.
음.
여기 핏이 얼마나 잘 나오냐에 따라서 내가 이 바지를 입을지 안 입을지 결정을 하는데, 이게 여기까지 치받쳐 올라오는 배바지도 아니고 골반에 너무 걸쳐가지고 젊은 애들 요즘 입는 것처럼 이 안쪽에 언더웨어가 삐져나오는 그런 길감이 아니라 딱 입었을 때 정말 긴장감 느껴지는 그런 미디 라인이고, 이게 들뜨지 않았죠.
네.
이게 사실 이런 데가 뚱뚱해 보여야 되는데 뚱뚱해 보이지 않아요.
음.
그러면서 이렇게 신축성이 좋아요. 진짜 이렇게 신축성이 좋아요.
오. 네.
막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몸에 착 붙는 스타일인데 긴장감 느껴지는 다리가 길어 보이는 실루엣인데 편안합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들뜨지 않고 쭉 내려오면서도 얘가 좋은 거는요, 이게 아예 스키니하게 이렇게 붙는 그런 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즘 보면 젊은 친구들 이렇게 딱 붙는 거 입잖아요. 근데 지금 이 방송 시청하시는 30대, 40대, 50대 이런 바지 못 입어요.
못 입으세요.
근데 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키니 아니에요.
네.
슬림핏이면서도 이렇게 딱 떨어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내 다리보다 좀 길어 보이고 내 다리보다 좀 곧아 보이는 스타일이라서 많은 분들이 선택하십니다.
그럼요.